우리 맞는지 정체를 한번 공개해 봐야겠죠?
네.
혹시 뭐 지원받을 게 가장 먼저 나가고 싶다는 분 계세요?
저요.
누구시죠? 예, 감초 래퍼.
아, 지금 예능 감초?
그 릴레이송을
네.
네.
다시 가는 건 없죠?
없어요.
네.
없어요, 없어요.
아, 그러면 지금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아, 지금 나가야 된다. 만회해야 된다. 아, 그럼 다 같이 외쳐보죠.
자, 그러면 단체로 얘기해서 너 나와.
다 같이 한번.
시원하게.
3번 딘딘 너 나와!
자, 예능 감초 래퍼가 과연 딘딘일지 나와주세요.
자, 과연. 자, 예능 감초 래퍼 딘딘이었습니다.
잡스가 얘기했습니다. 최고는 삼성. 널 잊어야 해 힘들어도. 네, 안녕하세요.
마이크 빼도 돼요.
예, 내리고 하셔야 됩니다.
예.
예, 예.
아, 예능 감초인데 왜 이렇게 긴장을 해요, 오늘.
얘는 거의 친구처럼 행동을 하시는데, 지금.
아, 오늘요
예.
예.
조금 힘드네요. 네, 오늘
자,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
네.
예상한 대로 흘러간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.
자, 딘딘 씨. 본인이 원하는 자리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예.
자, 그러면.